아멘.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은 제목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부터 요까지 시작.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예요. 어, 너무 좋아요. 어, 오늘 승민이 예배 자세가 너무 좋아서 우리 승민이에게 십 달란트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예요. 제목 한번 어, 노트에다가 적어볼까요? 와, 선생님도 노트에 적으신 선생님이 계시네요. 너무너무 놀라워라. 아름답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전사님이요. 전사님 동네를 딱 가다 보면 항상 설레이는 장소가 있는데요. 전사님 이렇게 살면서 정말 가슴이 두근두근해지고 먹먹해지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런 장소예요. 전사님이 좀 좋아하는 장소, 첫 번째 장소는 아니고요. 두 번째 장소예요. 두 번째 장소. 우리 집 빼고 우리 집을 제외한 좋아하는 두 번째 장소예요. 어딜까요? 전도사님 집은 영순이, 영순이, 영순이. 자, 두 번째로 좋아하는 곳이 어딜까요? 교회요? 아니에요. 여기, 여기. 좀 이상하다 생각할 수도 있어요. <laughs> 전사님 그냥 개인적으로 그래. 우리 동네예요. 자, 마트, 마트 같죠? 뾰로롱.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안 넘어가요. 어이, 큰일 났다. 자, 여기 어딜까요? 경산 소방서. 와. <clears throat> 전사님이 꿈이 어릴 때부터, 유치원 때부터 꿈이 화가였어요. 화가였어, 꿈이. 그래서 한 번도 꿈이 바뀌지 않고 계속 화가였는데, 아마도 전사님 몸이 좀 건강하고 남자로 태어났다면, 여자, 물론 여자 소방관도 있죠. 아마 몸이 좀 건강했다면 전사님 아마 소방관으로 좀 살고 싶다 이런 생각도 했을 것 같아요. 여기 어디예요 지금요? 어, 암양 암양 경산소방서. 하, 전사님이요, 이렇게 항상 남편하고 시간이 짬이 되면 항상 이렇게 산책을 하거든요. 자, 꼭 여기를 들러요. 왜? 너무 좋아하니까. 경산소방서 딱 들르면 항상 분주해요. 그리고는요, 문이 짝짝짝짝짝 열리더니 차가 막 출동을 다 해요. 구급차도 출동하고 물 뿌리는 그 뭐예요, 차? 소방차도 출동하고 갖가지 종류의 차들이 막 출동하는 모습들을, 분주하게 출동하는 모습들을 봐요. 자, 소방관이 하는 업무 혹시 뭔지 알아요? 소방관이 어떤 거예요? 어떤 일을 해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불난 집에, 불난 집에 불을 꺼요. 그리고 사람을 구해요. 어, 맞아요. 그런데 이런 것도 하는 거 알아요? 소방관이 이런 일도 해요. 안 넘어간다. 큰일 났어요. 오늘 넘겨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뭘까요? <clears throat> 그 전에로 하나 넘겨주시겠어요? 사진이 막 두 장씩 넘어가요. 이게 지금 오늘 아예 안 되는데요. 네, 자, 이거 뭘까요? 벌? 벌집. 벌집 뭐 하고 있는 걸까요? 벌집 제거를 소방관이 한다고요? 맞아요. 소방관이 왜 벌집을 제거할까요? 어떤 집에 가서 벌집을 막 제거해. 왜 할까요? 오, 사, 벌, 벌집이 너무 위험해서 지금 사람이 집 안에 있는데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다가 신고를 했을까요? 일일구. 일일이 아니고 일일구. 아, 일일구 왜 일일구일까 생각했더니 외국에는 구일일이잖아요. 그거 거꾸로 해서도 있지만 일일이 구합니다. 일일구인 것 같아. 자, 그래서 이렇게 벌집도 제거해주고요. 지금 사진에 전사님 저장했다가 딱 지운 것도 있는데요. 뱀이 동네에 막 나오면요, 뱀도 막 잡아주고요. 일일구, 어, 일일구에서 그런 일들을 해요. 그런데 요거는 뭘까? 양 아닙니다. 강아지예요. 강아지가 어떤 위급한 일이 생겨가지고요. 그 강아지를 딱 구출했더니 보니까는 심장이 뛰지 않는 거야. 그래서 뭐 했을까요? 씨피알. <laughs> 네, 심폐소생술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강아지한테, 강아지한테 지금 입 맞추는 거 아니에요. 지금 심폐소생술을 하는 거예요. 누가요? 소방관이요. 와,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뭐 하고 있을까요? 지금요? <gasps> 맞아요. 지금 정말 위험해. 그 건물이 무너지려고 하는 그 위험 가운데 어떻게 해요? 한 아기를 안고 구출해서 나왔어요. 전사님은요, 이 소방서를 지날 때마다 항상 고마운 마음이 있어요. 이전에 예전에 전사님 어떤 신문에 봤는데 외국에서는 뭐, 어, 좀 선진국가 있죠. 선진국가에서는 일주일 동안 이제 소방관들이 일하는 시간을 뭐 사십다섯 시간, 뭐 오십 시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나라 소방관님들이 보니까는 지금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팔십 몇 시간, 팔십세 시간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시간을 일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넘겨주셔야겠네요. 자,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요? 뭐 하는 걸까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불이 막 났을 때, 지금 이런 불꽃 속에서 지금 우리 친구들 만약에 나의 소중한 가족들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어때요, 마음이? 어떻게 해요? 일단 빨리 뛰어요? 삐 뛰어 들어가요? 일일구를 부르잖아요. 도와주세요. 구출해주세요. 살려주세요 하잖아요. 그러면은요, 이 신고를 받자마자 십 초 안에 뛰어간대요. 네. 자, 또 넘겨볼까요? 지금 보이나요? 지금 뭐 하고 있을까요? 소방관들이 뭐 하고 있을까요? 네. 지금 뭐 먹고 있어요? 밥.
어, 라면. 이분들이요, 너무 바빠서 너무 바빠서 평소에는 식당에서 짜장면을 잘 시켜 먹질 않는데요. 왜일까요? 짜장면 먹다가 불면은 다 일하고 나서 짜장면이 다 불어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볶음밥이나 밥 종류를 많이 먹는데요. 그런데 그 사건 현장에서 이제 그 사건이 너무너무 이제 길어지면은 먹을 것이 잘 없어서 컵라면을 먹는 게 일수래요. 저 아예 안 넘어가요. 자, 생명을 지키는 이 소방관들 보면서 전사님은요, 진짜 감명을 많이 받거든요. 아, 또 넘겨볼까? 아, 자, 우리 친구들. 자, 지금 만약에 우리 집에 이런 화재가 발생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소방관을 부르죠. 그쵸? 그리고는 이분들은 자신의 생명을 무릅쓰고 어떻게 해요? 생명을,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뛰어가시는 분들이거든요. 이분들의, 이분들의 몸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일수라요. 일수래요. 화상도 입고 물집도 생기고 이런, 이런 모습들이 많대요. 얼마나 무서울까요? 그죠? 그런데 제가 어느 소방관의 기도를 한번 읽어줄게요. 전사님이요, 예전에 참 이 기도를 <clears throat> 듣고 참 마음이 먹먹했었는데 제가 한번 읽어줄게요. 소방관의 기도. 신이시여, 제가 부름을 받을 때에는 신이시여, 아무리 강렬한 화염 속에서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힘을 저에게 주소서. 너무 늦기 전에 어린아이를 감싸 안을 수 있게 하시고 공포에 떠는 노인을 구하게 하소서. 언제나 방심치 않게 하시어 가냘픈 외침까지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화재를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진압하게 하소서. 저희, 저희 업무를 충실히 수행케 하시고 제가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하시어 저희 모든 이웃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지키게 하여 주소서. 그리고 신의 뜻에 따라 제가 목숨을 잃게 되면 신의 은총으로 저의 아내와 가족을 돌보아 주소서라는 기도가 있대요. 우리 친구들, 와, 우리 주위에 이렇게 우리, 우리의 가족을 위해 그리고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살아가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 친구들 알고 있었나요? 어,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 한 사람의 생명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않은 이 소방관의 모습을 보면서도 우리가 참 마음이 감동스러운데, 오늘 성경에 보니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기로 하셨대요. 우리 한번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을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좋아요. 우리 친구들 한번 들어보세요. 아들을 낳는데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래요. 예수는 구원자라는 이름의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 구원자라는 뜻을 가진 예수님이 누구를 죄에서 구원하신다고 이야기를 하나요? 누구를요? 자, 성경을, 성경에 답이 있어요. 누구를요? 전사님 줄 그어놨어요. 뭐, 누구를요? 자기 백성을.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들은 불구덩이보다 더 위험한 죄 구덩이에 갇혀 죽게 되었어요. 원래는 사람은 하나님과 영생, 영원토록 살 수 있게 창조되었는데 그 사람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하나님은 필요 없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있다는 그 착각 때문에 죄를 지어 어떻게 해요? 영원한 죽음에 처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영원한 죽음에 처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내가 불구덩이라도, 내가 지옥 끝이라도, 내가 죽더라도 너희들을 구원해 내겠다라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주셨어요. 그 계획을 하신 하나님께서는 마리아라는 한 여인을 찾아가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천사가 마리아에게 한 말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늘색 글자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준비 시작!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마리아는 결혼하지 않은 아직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약혼을 했었어요. 그 당시에는요, 결혼을 하지 않았어도 이미 약혼한 상태라고 하면 법적으로 결혼한 것과 같은 효력, 효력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아직 결혼하지 않은 약혼만 한 이 마리아의 앞에 나타나서 무엇이라고 천사가 말하냐 하면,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야, 너는 아직 결혼하지 않았지? 그런데 너가 곧 아들을 낳게 될 거야. 그 아들의 이름을 구원자라 하라. 예수라 하라 라고 천사가 말하지 않겠어요? 우리 친구들, 많은 신학, 신학을 하시는 목사님들께서 마리아의 당시의 나이를요, 십이 세에서 십사 세, 많아도 십육 세였다라고 추측을 하신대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결혼하는 적령기가 십이 세에서 십사 세 정도였대요. 그 어린 마리아가, 그리고 그 남편이 될 요셉도 이십 세가 되지 않은 그 요셉 또한 아무것도 모를 때, 그럴 때 마리아는 하나님을 굳게 믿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신앙이 있었어. 신앙이 있었어. 그래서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요? 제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약혼한 여자일 뿐인데 제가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나요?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천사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면 너는 거룩하신 이 하나님의 아들을 낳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천사는 마리아를 떠났어요. 마리아는 천사가 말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았죠. 그런데 문제는 요셉이었어요. 마리아와 약혼한 요셉은 근심에 쌓였어요. 아직 마리아가 나와 결혼하지 않았는데 임신을 하였다고? 그것 때문에 이 요셉은 조용히 마리아와 약혼한 것을 깨뜨리려 했어요. 사람들에게 드러내가지고 마리아가 임신했어요 라고 이야기를 했다면 이 마리아는 그 당시 돌로 쳐서 죽임을 당하는 어, 위험한 상황 가운데 처했을 수도 있었는데 이 요셉이 조용히 마리아를 위해서 조용히 약혼을 끊으려고 했죠. 그때 요셉이 잠들어 있는 때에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한번 천사가 이야기한 거 말풍선 같이 읽어볼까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시작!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요셉아, 아들을 낳을 거야. 그 아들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니야. 그 아들을 예수라 이름하여라. 그는 자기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수님은 그냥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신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로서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라는 거예요. 이후에 마리아와 요셉은 결혼하여 아기를 낳았어요. 우리 친구들, 그 아기의 이름은 뭐였죠? 예수. 그 예수의 뜻은 뭐죠? 구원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이름에 그 어, 하신 일의 내용이 있어요. 예수님을요, 무엇이라 이야기했냐면, 보라, 처녀가 임신하여서 아들을 낳을 건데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뜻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는 뜻이거든요. 임마누엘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히브리어예요. 자, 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를 창조하신 그 뜻이 무엇이었냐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헉, 내가 왜 태어났냐고 한번 따라해보자. 옆에 친구한테 한번 얘기해볼까요? 너 왜 태어났는지 알아? 시작! 너 왜 태어났는지 알아? 정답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야. 하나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야. 맞아요, 우리 친구들. 성경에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과 함께 하나 되어 있게 하시기 위해서 창조하셨고, 그 이후에 우리 친구들, 그 이후에 우리가 싫어요, 하나님 없이 우린 살 수 있어요 하고 죄악 가운데 있는 우리도 어떻게 해요? 그 죄악의 늪에서 구원하셔서 하나님께서 뭐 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믿는 친구만 one, two, 아멘. 맞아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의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내어 쫓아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또 그 하나님의 복음에 반응한 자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증거했을 뿐 아니라 소방관이, 소방관이 우리 친구들 벌집을 치워주고 그리고 뱀을 치워주고 그리고 개에게 심폐소생술만 한 것 아니라 어떻게 해요? 뭐 해야 돼요? 화재 속에 들어가서 그 한 생명을 구원해 내는 게 소, 소방관의 임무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셔야 할 임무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셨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를 죄짓게 하는 사탄의 권세를 어떻게 해요?
물리치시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죽게 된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죠. 우리 친구들 한번 글자 보이는 친구들만 말풍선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셔야 할 일이 무엇인지 완벽하게 알고 계셨어요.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것, 우리가 죄로 인해서 멸망하고 죽는 것을 원치 않으셔서 어떻게 해요? 우리를 죽음의 늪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신다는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가지고 예수님은 이 땅을 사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진실로 영생을 얻게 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요, 우리 친구들, 이제 소방관이 불 속에 들어가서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제 마침내 우리 모든 죄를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서 못 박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셔야 된다는 사실을 아셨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아까 마치 소방관이 기도했다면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하셨죠. 구원자로 예수님으로 임마누엘로 오셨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저에게 권세를 주신 것을 압니다. 영생은 무엇이냐 하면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했어요. 이건 뭘까요? 전사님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버지여, 제가 죽음의 불구덩이에 들어가야 할 때가 이르렀습니다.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제가 십자가를 집니다. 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라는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렵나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아, 계속 안 넘어갔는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버지 하나님, 온 세상의 사람들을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 위해서 창조하셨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사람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하기 위해서 저의 이름을 임마누엘로 부르셨는데, 저들이 하나님 앞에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나와 하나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마음으로 기도하셨는데, 우리 한번 하늘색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들을 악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그들도 우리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우리 친구들 그 사실을 믿나요? 전사님 이 말씀만 전하고 마무리하려 해요. 전도사님이 소방서를 지날 때 마음이 뭉클뭉클하고 감사한 마음이 있다 했죠. 전사님이 첫 번째로 이곳을 지날 때 마음이 뭉클뭉클하고 감사해요. 어디일까요? 교회. 어, 경산중앙교회 딱 보이죠? 우리 교회예요. 이유가 뭘까요? 전사님 교회, 우리 교회에서 세례를 받았거든요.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 고백하게 되었거든요. 전사님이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을 읽어줄게요. 새 번역으로 된 것을 읽어줄게요. 당신이 만일 예수는 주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라고 로마서 십 장 구 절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있나요? 믿고 있나요? 그렇다면 그렇게 고백하는 친구들은 이 말씀 우리 새 번역으로 된 것 같이 읽고 우리 찬양하고 기도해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그렇게 고백하는 친구들, 하나님, 나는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친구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한번 외쳐볼까요? 준비 시작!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 안에 거하셔서, 왜 우리 안에 거하실까요? 매일매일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매일매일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거하신대요. 그 사실을 믿는 친구는요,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이제 내가 사는 삶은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삶입니다. 나를 위해서 자기의 몸을 내어주셔서 나를 위해 죽기까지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위해서 나는 살아갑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우리 이 시간 찬양할까요? 당신은